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 만들 거는 실험을 좀 해볼 건데요. 자, 일단 그릇 큰 거 한 개요. 깔때기 한 개, 식초하고
베이킹?
베이킹소다를 준비하고 페트병하고 풍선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그럼 식초를 식초를 쏟을 수도 있으니까 엄마한테 도움을 받는 게 좋습니다. 풍선에 이 깔때기를 사용할 겁니다.
음, 음.
깔때기가 너무 큰데? 이 베이킹소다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이제 이걸 여기 이렇게 끼우면 이제 여기 안에 있는 식초가 폭발할 겁니다. 투, 원!
꽉 잡아. 어, 풍선이, 풍선이.
어때? 풍선이 저절로 부러지는 거품이 들어오고 있어. 엄마!
괜찮아, 꽉 잡아, 꽉 잡아. 놓지 마, 놓지 마.
터지면 어떡해?
<clears throat> 안 터져. 더 많이 될 수 있어. 준아, 그것만, 이것만 꽉 잡아줘.
나 무서워.
야, <laughs> 잡, 잡아야지.
그냥 이렇게 해도 돼.
응. 풍선이 얼마나 부러졌어?
이만큼 부러졌답니다.
우왕. 우와.
자동으로 불어, 자동으로 부러지는 풍선. 어머, 올라가고 있다. 어머, 어떡해, 탄산이 너무 많아. 이 정도도 부러질 것 같아.
너무 많이 넣었나?
엄마, 너무 많이 넣었다.
<clears throat>
하, 재밌다. 한 번 더 하자.
어디까지 크게 되는 거야?
됐다.
어, 이제 줄어들었다. 우와.
오늘 실험은 여기까지.
빠밤. 무슨 반응이 일어났나요?
자, 이산화탄소가 여기에서 올라와서 부러집니다.
그리고 여긴 어떻게 됐어요?
여기는 지금 이산화탄소 때문에 이렇게 탄산이 올라오고 있어요.
음, 그리고 아까는 거품도?
거품이 마구마구 되면서 식초하고 이산화탄소가 만나면 거품이 돼서 올라가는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